여러분 안녕하세요. 복지사입니다. 제가 굉장히 오랜만에 왔죠. 뭐 개인적인 일이 좀 있어가지고 영상이 좀 없었습니다. 아무튼 그 중요한 공지사항을 조만간에 하나 할 건데 그거를 떠나서 지금 시간이 얼마 없어가지고 빨리빨리 하셔야 되는 거 하나만 먼저 좀 말씀드릴게요. 제가 어떻게 하다 보니까 지금 좀 비트코인 생태계 쪽을 전문으로 하는 사람이 되어버린 것 같은데, 이제 그 중에 하나 계속 지속적으로 파고 있던 게 이제 unisat이잖아요. unisat이 근데 airdrop을 포인트로 안 줄 것 같다라는 그런 기분이 들어요. 뭐 줄지 안 줄지 모르겠는데, unisat 쪽에 이제 여러 가지 프로덕트가 있는데 그 중에 이제 우리가 신경 써봐야 되는 게 Fractal입니다. 이 unisat에서 만든 새로운 프로덕트라고 보시면 돼요. 새로운 건 아니고 원래 있던 거긴 한데, 아무튼간에 이쪽에서 하는 L2 같은 느낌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특별히 뭐 그렇게 중요하게 개념을 아셔야 할 만한 것도 아니고 그냥 돈이 많이 몰리는 체인이니까 airdrop을 받아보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어서 보시자마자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다들 unisat wallet은 있으실 텐데 아무튼 unisat wallet을 다운로드 하시고 지갑을 생성을 하세요. 그러면은 BC1P로 시작하는 그 Taproot 지갑이 있습니다. Taproot 지갑을 사용하셔야 돼요. 준비물은 일단 두 가지입니다. 그 메타마스크 ERC wallet, 그리고 unisat에서 제공하는 Taproot wallet입니다. 이 두 가지를 준비를 해 주시고요. 우선적으로 테스트넷 토큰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저희 영상 더보기나 고정 댓글에 있는 테스트넷 Faucet으로 가셔가지고 6시간에 한 번씩 수령이 가능하거든요. 이 테스트넷 토큰을 받아 주십니다. 그리고 나서 이제 airdrop 페이지가 있어요. 캠페인 페이지가 있는데 캠페인 페이지에 가셔가지고 메타마스크 지갑 그리고 오른쪽에는 unisat Taproot 지갑 두 가지를 연결을 해 주셔야 됩니다. 이거 두 가지를 연결을 하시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출석 체크 하실 수 있고요. 그리고 이제 트위터나 디스코드, 소셜 연동하는 것들, 그런 것들 해가지고 포인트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. 그 외에는 이제 아래쪽에 가가지고 AI 이미지 생성하는 거 있는데요. 여러분 이거 느프롬프트, 그러니까 NFP 예전에 작업하셨던 거 있잖아요. 그거 같이 airdrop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. 이미지를 만드시면은 테스트넷 토큰을 이제 사용하시게 되겠죠. 그러니까 6시간마다 필요하신 만큼 받아가지고 이미지를 생성을 하시면은 그만큼 포인트가 쌓이게 됩니다. 얼마 안 남았고요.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지만 이 task 자체도 얼마 안 남았고 Fractal이 나오는 시점도 얼마 안 남았어요. 이것도 9월 초에 나온다고 하니까 일단은 그거라도 빠르게 지갑을 남겨 놓으시면 좋지 않을까 해요. 다계정도 가능할 것 같으니까 각자 필요에 맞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늦지 않게 하시길 바라고요. 벤틀리 타시길 바랍니다. 복지사였습니다.